온다.
닥쳐봐.
아, 위로 올라가잖아.
아닌데 여기 온다.
근데 일로 오는데? 아니야, 기절.
아,
다 됐어? 다 기절이야?
아니야, 한 명 남았어.
야, 내가 좀 기다려.
아우,
알았어, 거기서 죽어요. 개꿀?
개걸.
뭐야?
와, 이 새끼 천재 새끼.
야야야야야야, 살려줘, AK 빨리 빨리.
와.
아니, 쟤가 버린 거야.
아, 오케이.
어?
아니, 한 명 더 있어.
나 키트 좀.
위쪽, 위쪽, 위쪽. 아, 실화냐. 라라라라라.
안 개꿀.
아, 야, 누구야?
정해, 저 BK.
죽이면 어디 있어?
야, 한 새끼 더 있어. 아, 뭐라고?
개딸피.
아니, 나대지 좀 말라니까.
어디?
저 종 앞에.
아컷이라며 등신아.
다 컷이냐고 물어봤지. 내가 언제 다 죽었냐고 했어.
AK 저 앞에 종.
어, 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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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어딨어?
야, 그냥 다구리 가.
W W W.
다구리 앞에 장사 없어. 내려갔을걸?
야, 나는 그러면 여기
대가리가 있는 새끼라면 내려갔을 거야.
돌아볼게.
내려갔네. 여기 있다. 어머, 깜짝이야. <laughs> 니.
뭐해?
아니, 뭐해 임마.
아니야.
미친놈아.
아, 니였구나.
미친놈아.
야, 그거 안 버려?
아, 근데 중요한 건 딱 헤드만 때렸어.
버려?
미친 새끼 아니야, 진짜.
그거 안
뭐하냐?
야, 딱 헤드만 때렸어.
와, 이럴 때는
역시 팀 킬 할 때는.
아니, 에너지 드링크랑 구상 내놔라.
에이맥. 이럴 때는 에이맥.
아, 오케이.
구상 내.
안 오네.
개빡대가리인데?
오, 팀 킬을 오.
아.
진짜 자박사보다는 그냥 팀킬이 낫잖아.
뭐야, 이거?
야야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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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저거 뭐야? 얘 이거 개가 뭐야?
어이스키.
깜짝이야.
배그튜브인가? 오케이.
개가 놀랐네.
Yo, man.
야, 붙어 다니자.
야, 연기 나잖아, 미친놈아. 야, 타지마.
터트릴까? 양신아?
아니, 저 새끼 내버려줘, 그냥.
너 움프야? 움프 싫어하냐?
저 개 저거.
아니, 나 진짜 많을 줄 몰랐어.
아니, 저 새끼 이럴 때면 에임핵 존나 쓰고.
나 티 맞출 때 AW로 딱 와, 와, 와,
아, LW 사람한테 왜 해? 등신 아니야. 누가 LW로 사람을 쏴.
아니.
야, 누구 뚝배기 맞았으면 어쩔 거야. 야, 뚝배기 맞았으면 어쩔 거야.
아니, 나 일부러, 아니, 나 진짜, 나 이게 말할 줄 몰랐지, 나는.
야, 조끼 내놔. 야, 조끼 내놔.
난 이거 말할 줄 몰랐지.
조끼 내놔, 조끼. 미친놈아, 조끼 내놔, 이 새끼야.
아, 병신아.
에임 실화야?
지웅아, 일로와. 아우, 처참하게 죽었네.
<laughs> 스코프가 없어.
오, 살벌해.
<laughs> 어디냐?
수류탄을 들고 적이랑 가서 인사해.
그렇죠.
그러면 뻥 할 거야.
아니, 얘 또 왜 죽는데?
어 뭐야, 다 뒤졌어. <laughs> 왜 죽느냐니. 이렇게 뒤졌죠.